학점은행제를 진행할 때 플래너는 필수가 아닌 선택이에요. 굳이 플래너 없이 혼자 하기를 진행하시는 분들은 이 영상 보고 플랜 설계를 혼자서 해보세요. 실제로 제가 학생들을 상대로 플랜 설계할 때 어떤 식으로 하는지 보여드릴게요. 이 영상만 보고 따라하시면 학점은행제 플래너 없이도 여러분도 스스로 플랜 설계를 할 수 있게 됩니다. 안녕하세요, 최현우 플래너입니다. 학점은행제를 시작할 때 가장 중요한 건 플랜 설계하는 건데요. 플랜 설계하기 위해서는 최종 학력, 내가 목표하는 전공, 목표하는 학위, 이걸 알아야 합니다. 최종 학력은 전적대가 없는 고졸, 전적대가 있는 학습자로 나뉘어지게 되고요. 전공은 정말 많죠. 국가평생교육진흥원 사이트에 들어가 보시면 많은 전공들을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학위는 2년제 전문학사, 4년제 학사, 이렇게 두 가지입니다. 여기에 학점은행제 특징까지 알고 있으면 다 끝납니다. 이건 화면에 띄워놓을게요. 정지를 하시고 필기를 일단 먼저 해두세요. 설계하는 분들마다 다 달라서 정답은 없지만 제 기준으로 플랜 설계하는 방법을 보여드릴게요. 제가 보여드릴 전공은 경영학입니다. 온라인으로 진행이 가능한 전공이고요. 학점으로 인정되는 자격증이 많아서 이걸로 진행해 보겠습니다. 사회복지든 컴퓨터 공학이든 어떤 전공이든 이 방법으로 플랜 설계를 할 수 있으니까 다른 전공으로 학위를 따야 하는 분들은 잘 보고 따라 해보세요. 이 내용 가지고 고졸 경영 전문학사 플랜 설계 시작하겠습니다. 지금이 22년도 2학기니까 8과목을 넣고 다음 학기 23년도 1학기 8과목 또 넣습니다. 22년도에서 23년도로 해가 바뀌니까 8과목을 넣을 수가 있는 거예요. 매경 테스트 18학점, 네트워크 관리사 2급 14학점, 이러면 딱 80학점이죠. 전공 자격증 1개, 일반 자격증 1개입니다. 만약에 다른 자격증 취득을 희망하시면 국가평생교육진흥원에서 전공에 맞는 자격증들이 다 나와 있어요. 몇 학점인지도 나와 있으니까 확인해 보시고요. 내가 진행하는 전공과 관계없는 자격증은 일반 학점 자격증이라고 하는데, 경영학 전공에서 네트워크 관리사 2급은 컴퓨터 전공학점으로 인정되는 자격증이라 일반 자격증으로 인정되는 거예요. 만약에 네트워크 관리사 2급이 아니라 CS 리더스 관리사 6학점짜리를 가지고 있다 하면 이렇게 총 72학점이 되잖아요. 수업 자격증 모두 다 사용했으니까 부족한 만큼 독학사로 채워야 돼요. 녹화일을 기준으로 독학사 1, 2, 3단계 접수가 끝났고 4단계는 조건이 안 돼서 못 봅니다. 그래서 자연스럽게 23년도 1단계 두 과목을 넣습니다. 이렇게 되면 고졸 전문학사의 두 학기 플랜은 끝났고요. 자격증이나 독학사를 줄이고 싶으면 수업을 더 늘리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요. 이렇게 되면 기간이 이제 한 학기가 더 늘어나겠죠.
두 번째, 경영학사 플랜입니다. 최종 학력이 고졸일 수도 있고 전적대가 있는 사람일 수도 있어요. 고졸이면 아까 방법을 이용해서 세 학기 만에 끝낼 수가 있습니다. 22년도 2학기 7과목, 23년도 1학기 7과목, 23년도 2학기 7과목, 자격증은 매경테스트, SMAT 1급, 네트워크 관리사 2급, 독학사 1단계 5과목, 2단계 3과목 이런 식으로 하면 완성이 됩니다. 이번에는 전적대 학점이 있는 사람의 경우입니다. 이게 좀 복잡해요. 대부분은 전적대 전공이랑 학점은행제 전공이 다를 거예요. 동일한 경우도 있는데 그래도 조회를 다 해봐야 됩니다. 전공, 교양, 일반 이렇게 구분하려면 조회를 해야 되는데 제가 조회하는 방법 보여드릴게요. 학습 지원 카테고리에 학점인정 표준 DB 클릭하면 찾기, 학사학위, 진행하려는 전공 이렇게 다 체크한 다음에 과목명을 쓰면 됩니다. 제 학습자의 성적 증명서를 가지고 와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당연한 거겠지만 0학점, F학점은 끌어올 수가 없습니다. 대학생활과 진로, 경영학원론은 조회할 필요가 없기 때문에 바로 밑에 2021년도 2학기 과목들을 다 해보겠습니다. 국제통상학원론 조회를 해볼게요. 검색까지 누르면 전공 선택으로 인정이 되죠? 이런 식으로 싹 다 조회합니다. 조직행동과 리더십 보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데이터가 없습니다 라고 나오면 전공학점이 아닌 거라서 일반 학점으로 넣으면 됩니다. 아무래도 동일 전공이니까 대부분 과목들이 전공으로 인정되고 다른 전공이면 대부분 일반 학점으로 인정될 겁니다. 전공 14학점, 일반 3학점이 인정된 거고 여기서 수업과 자격증, 독학사를 병행해서 학사 플랜을 완성해줍니다. 자격증은 전공 자격증 2개, 일반 자격증 1개를 넣었고 독학사 1단계 4과목을 넣었습니다. 매경과 네트워크 관리사 2급은 자주 보이죠? 높은 학점을 주고 난이도는 낮은 편이라서 이걸 자주 넣어드리고 있어요. 이렇게 전공 60학점 이상, 교양 30학점 이상, 일반 50학점 이하, 학사학위 과정에 맞게만 준비하신다면 경영학사 플랜 설계는 다 끝이 납니다. 여기서 수업 학기를 줄이고 싶으면 마지막 학기를 다 빼시고 독학사 2단계를 다 넣으시면 돼요. 대신 그만큼 더 힘들어지겠죠. 공부해야 될 것들이 더 늘어나니까.
몇 가지 특징만 알고 계시면 여러분도 혼자서 플랜 설계를 해볼 수가 있어요. 천천히 한번 따라 해보시고요. 따라 해봤는데 설계가 힘들다, 내 상황은 달라서 좀 더 구체적으로 알려줬으면 한다 하는 분들은 밑에 댓글이나 카톡을 통해 문의 남겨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오늘도 긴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